헉소리나게 예쁜 몽클 세라믹 신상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예쁜이들 쭉 나와 있죠. 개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몇 개 안 나와 있어요. 자, 요 앞에 보이시는 아이들은 11 곱하기 10cm 45,000원 하고 있는 인기 짱 많은 사이즈 아이들 45,000원씩입니다. 개당 가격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초롱초롱 초롱꽃, 금낭화라고도 하죠. 네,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요 꽃을. 금낭화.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는 요 아이. 그리고 거꾸리꽃. 요 친구가 이름이 <laughs> 제가 까먹었습니다, 이름을. 자, 요 친구 후쿠시아 꽃입니다. 약간 일본어 느낌이 나요. 후쿠시아 하면은. 일본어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거를 동영상을 찍어보고.
열대 아프리카 식물.
아, 아프리카 식물. 그 이름은 이름은 일본어가 아닌 거죠? 네, 푸쿠시아예요. 푸쿠시아. 저는 후쿠시아로 들어가지고 약간 일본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일본어는 아니라고 합니다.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열대식물. 푸쿠시아. 자, 어머 여기 뭐예요? 여기 4성급 호텔에서 나올 것 같은 <laughs> 디저트 아이들. 너무 예쁘죠? 너무 맛깔나게 생긴 예쁜 디저트 이렇게 그려놓으셨어요. 너무 귀여워요. 사실 이거 몽클님이 애기 몽클 작품 보고 좀 따라 그리신 거예요. 애기 몽클이 그 콩분에다가 요 최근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 <laughs> 롤케이크랑 아이스크림 이런 거 그린 적이 있어가지고 그 보시더니 나도 따라 그렸다 이러면서 저한테 사진을 보내셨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 따라 그리신 맛있는, 제가 지금 막 침샘이 지금 폭발하고 있어요. <laughs> 애기 몽클이 요런 디저트 종류, 달달한 거, 빵 종류 이런 거 진짜 진짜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기만 해도 이제 말을 못할 정도로 침이 막 나도 모르게 폭발하고 <laughs> 있는데 이 초콜릿 흘러내리는 거 보세요. 네, 맛있겠어요. 네. 이 친구들까지 11 곱하기 10cm 45,000원씩 하고 있는 아이들이고요. 너무 사랑스럽죠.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친구들은 이제 사이즈가 달라집니다. 11 곱하기 12cm. 높이가 살짝 더 높죠. 가격은 개당 60,000원씩 하는 친구들. 어머, 요렇게 세트로 해도 너무 이쁜 것 같고, 요 구두 너무 이쁘잖아요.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구두분 인기가 많죠. 네, 인기 많은 구두분 요렇게 예쁜 신상이 또 나왔고요. 이 친구들은 11 곱하기 12cm 60,000원 사이즈입니다. 자, 45,000원짜리랑 비교를 한 번만 해보자면 자, 폭은 똑같아요. 11cm 나오는 폭은 똑같고요. 높이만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높이가 살짝, 네, 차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가격이 45,000원짜리가 저렴해서 그런지 45,000원짜리가 조금 더 많이 나가는 경향이 있어요. 네, 그렇긴 한데 이제 가성비로는 좋고 60,000원짜리는 또 높이가 높잖아요. 근데 다육식물은 이제 뿌리가 스트레스를 좀 안 받아야, 최대한 받지 않아야 건강하게 더 예쁘게 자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높이가 높으면 아무래도 뿌리가 스트레스를 덜 받고 쭉쭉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 60,000원짜리 아이들 그리고 45,000원짜리 친구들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예쁜 신상이 지금 새 가마에서 따끈따끈 나왔어요. 네, 마음에 드는 화분 있으시면 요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판매는 밴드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밴드 주소 링크를 댓글창에 걸어 놓을게요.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평소에 화분 구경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밴드에서 몽클 세라믹이라고 검색을 하셔도 나온답니다. 자, 그러면 예쁜이들 소개해드리고 이제 갈게요. 총총. 안녕히 계세요.